너네 캄보디아 사건 들었지? 이건 단순한 납치가 아닌 국가 전체를 뒤덮은 범죄 산업단지의 실체야. 캄보디아 곳곳, 보코르산 시아누크빌, 바벳 포이펫 등 수십 개의 스캠타운이 만들어졌어. 담장과 철조망, 감시탑이 세워진 그곳엔 총을 든 경비들이 누구도 탈출하지 못하게 했지. 겉으로는 리조트처럼 보이지만 그 안은 인간이 돈으로 거래되는 감금 도시였어. 남자들은 보이스피싱, 여자들은 로맨스 스캠이나 불법 영상 제작, 그 외에도 도박, 마약, 장기 밀매까지 돈이 되는 건 뭐든 시켰어. 각 단지는 발전소, 숙소, 병원까지 갖춘 완전한 자급형 범죄 도시였고 도망치면 폭행과 고문이 기다렸지. 우리나라는 어떻게 당했냐면 한국인 공급책이 같은 한국인을 팔았고 해외 고수익 알바, 코인 회사 직원 모집이라며 속여. 캄보디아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여권을 빼앗고 현지 조직에 넘긴 거야. 한 사람을 넘길 때마다 돈이 오갔고 지인을 팔아넘긴 사례도 있었어. 감금된 피해자에게는 살고 싶으면 지인 세 명 데려와라 이런 협박까지 했대. 더 무서운 건 사기인 걸 알면서도 넘어간 사람도 많았다는 거야. 한 달에 천만 원 번다는 말에 위험을 알면서도 스스로 캄보디아로 향한 사람도 있었지. 그리고 결국 모두가 외면하던 그 현실이 한 대학생의 죽음으로 폭발했어. 스물두 살 대학생이 대학교 선배의 소개로 캄보디아로 향했고 납치와 감금 끝에 며칠간 고문을 당하고 숨진 채 발견됐지. 그 사건으로 비로소 세상이 스캠타운의 실체를 알게 된 거야. 이미 한국 외교부엔 납치 감금 의심 신고가 오백 건 이상 들어와 있었고 그동안 정부는 개별 사건이라며 뚜렷한 대응을 하지 않았지. 결국 국민이 죽고 나서야 정부는 급히 대책회의를 열고 캄보디아 일부 지역에 여행금지 조치를 내렸어. 외교부와 경찰은 뒤늦게 합동조사를 꾸렸지만 이미 연간 수천 명이 미복귀 상태였지. 지금 이 순간에도 캄보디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탈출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그들은 도시를 만들었지만 그 안엔 인간이 없었다.